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연식 개선한 투싼 하이브리드 가장 기본 등급인 모던 등급에 대해서 이 친구가 갖고 있는 기본 옵션 구성과 세금 포함 실구매 가격, 월 할부금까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일단 차값은 하이브리드 할인과 세금 포함 약 삼천백팔십만 원 요 정도가 나오고요. 현대기아차 특성상 중간 등급의 가성비는 굉장히 안타까운 수준이기 때문에 거의 기본 등급인 모던과 최고 등급인 인스퍼레이션 이 두 가지가 인기는 가장 많고요. 어드벤처는 그냥 인스퍼레이션 바탕에 특수한 외장 디자인이 추가된 그런 알록달록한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은 이 중에서 가장 기본 등급인 모던의 구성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알아보죠. 첫 번째는 모터와 함께 약 이백삼십 마력가량의 힘을 내주는 정말 출력에서 부족함은 거의 없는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 변속기는 육 단 기본이 들어가는데 엔진과 함께 대략 한 리터당 십육 킬로미터 그 정도의 높은 연비를 보여주고요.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네 가지의 드라이브 모드가 들어가지만 각 모드가 뭐 다이나믹하게 차이나진 않는다. 거의 무늬만 있는 정도. 그리고 염병할 전자식 변속 버튼. 투싼은 곧 페이스리프트 예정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아마 column 타입으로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까지만 인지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또한 운전자가 약간 집중을 못할 때 경고를 해주는 운전자 주의 경고, 빛을 인지해서 상행등을 켰다 껐다 하는데 아직은 좀 멍청해서 켜야 될 때 못 켜고 꺼야 될 때 못 끄는 그런 안타까운 친구. 그리고 여섯 개의 에어백이 들어가는데 요즘에는 캐스퍼도 일곱 개니까 투싼 정도 되면 그래도 여덟 개는 넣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번엔 싼타페도 열 개로 바뀌었으니까 뭐 시트 사이 에어백이나 무릎 에어백 그런 친구들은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기본으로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하이브리드 차량의 특성상 휠이 한 사이즈가량 커질 때마다 정말 연비가 다이나믹하게 거의 리터당 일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떨어지고요. 가장 기본 휠인데도 디자인이 불쌍하지 않은 그런 친절한 친구. 그리고 앞유리에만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들어가면서 안 들어간 것보단 낫지만 투싼 급의 한계상 다른 데에서 소음이 꽤 유발된다. 그리고 사 점 이 인치 요렇게 컬러 계기판 클러스터가 들어가는데 요즘 그 보이는 풀 사이즈의 느낌만 나는 사 점 이 인치 계기판은 투싼 다음에 출시한 스타리아에서 처음 보였기 때문에 투싼은 아직 요렇게 불쌍한 계기판이다. 아마 페이스리프트 하면 풀 사이즈 향만 첨가한 계기판으로 바뀌지 않을까. 그리고 기본으로 블랙 인조가죽 시트, 기본 등급에선 블랙 외에 다른 색상을 선택할 수 없다는 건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 그리고 운전석에만 앞 뒤로 조절할 수 있는 허리 받침대인 lumbar support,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정말 장거리 주행했을 때 다이나믹하게 나는 옵션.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버튼으로 조작하는 사이드 브레이크와 내가 잠깐 정차 시 브레이크를 한 번만 밟아도 정차를 도와주는 오토 홀드, 습기 제거, 미세먼지 센서, 공기청정 모드, 멀티 에어 모드가 들어간 dual full auto 에어컨, 내가 설정한 속도로 가속만 해주는 크루즈 컨트롤, 일렬의 유에스비 충전기 한 개, 그러니까 충전 케이블을 요 왼쪽에다 꼽으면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오른쪽에 요 충전 표시가 되어 있는 단자에 꼽으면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케이블 역시 뭐 다이소에서 오천 원짜리 그런 거 말고 뭐 삼십 와트, 육십 와트, 선 한 개에 한 이만 원, 삼만 원 하는 거 그런 거 갖다 끼면 정말 충전 속도가 다이나믹하게 빠르다. 그리고 기본으로 후방에만 주차 센서, 전방 감지는 윗등급부터 기본이고요. Auto Ride Control, 핸들 뒤에 버튼으로 기어 단수를 올리고 내릴 수 있어서 내가 급가속이 필요해 했을 때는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기어를 한 단 내리고 악셀을 꾹 치면 힘을 받으면서 가속이 좀 더 쉽게 되는 친구. 반대로 내가 조금 더 연비 주행을 하고 싶어 할 때는 차가 알아서 단수를 넘기기 전에 알피엠이 좀 올라간다 싶으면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를 눌러서 upshift를 해주면 좋다. 그리고 기본으로 여섯 개의 일반 스피커와 블루투스가 들어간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순정 내비는 없지만 후방 카메라가 있고 내 스마트폰을 연결하면 스마트폰에 있는 티맵, 카카오내비 멜론 그런 친구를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뭐 티맵으로 내비게이션 보면 되니까 길찾기 기능 자체는 있는 그런 친절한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옵션을 총평해보자면 가장 기본 등급이긴 하지만 전방 충돌 방지 보조나 차로 이탈 방지 유지 보조, 진동 경고 핸들, 버튼 시동 스마트키, 풀 오토 에어컨, 레인 센서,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그런 친구들이 들어가면서 정말 이대로만 출고해도 내가 기존의 최신형 차량을 탔어 이게 아니라면 옵션이 없어서 뭐 거품 물고 쓰러질 일은 거의 없다. 물론 요즘에는 더 좋은 옵션이 많기 때문에 이왕 내가 이사 새로 가는 거 스타일러도 한 대 사고 건조기도 한 대 넣고 로봇 청소기도 한 대 넣고 그럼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냉장고, 전자레인지, 세탁기 요 정도는 있는 가장 기본 등급 투싼이지만 이제 곧 설명드릴 추가 옵션을 더하면 조금 더 편하게 탈 수 있다. 물론 추가 옵션을 선택할수록 최고 등급인 인스퍼레이션을 가느니만 못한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니까 이 기본 등급에선 정말 필요한 것만 담백하게 선택해서 가성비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친구의 기본 차값은 이륜구동 기준 하이브리드 할인과 세금 포함 약 삼천백팔십만 원. 이제 이 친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도 바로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는 이백이십삼만 원 상당의 험로 주행 모드로 사륜구동과 함께 들어가고요. 뭐 약간의 험로 주파도 도와주지만 제일 많이 덕을 보는 건 네 바퀴의 동력을 좀 올바르게 배분하면서 조금 더 나은 주행질감, 안정성 그런 게 장점이고요. 사륜구동 특성상 타이어 관리를 정말 잘해줘야 된다. 뭐 내가 앞에 타이어만 달아서 앞에 타이어만 바꿔버리고 그러면 티씨 망가지니까 앞 타이어랑 뒤 타이어 세트로 같은 타이어로 한 번에 바꾸는 게 타이어가 마모되거나 오 년이 지나서 유통기한이 지나면 네 짝을 한 번에 바꿔주는 그런 관리가 필요하고요. 연비도 리터당 약 일 킬로미터 이상 낮아진 십오 킬로미터 정도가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장점과 단점 두 개 다 뚜렷하게 있으니까 그거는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백이십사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 차량 뚜껑에 짐을 실을 수 있는 roof rack, 하얀색 실내 등 이렇게 들어가는데 파노라마 선루프 자체가 마찬가지로 정말 많은 장점, 정말 많은 단점 그런 걸 다 내포하고 있는데 아무튼 roof rack하고는 완전 정반대 성격이다. roof rack에다가 뭐 roof carrier, roof basket, roof 텐트 이런 걸 씌워버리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의미가 없으니까 요거는 본인의 상황에 맞춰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구십구만 원 상당의 멀티미디어 내비 패키지로 뒷차의 망할 눈뽕을 방지해주는 이씨엠 룸미러, 또한 이렇게 오버헤드 콘솔에 올라간 하이패스 이 인치가량 커졌지만 요즘 신차들은 거의 십이 점 삼 인치 그 정도의 사이즈가 들어가는데 투싼은 마찬가지로 페이스리프트 시기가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이렇게 십 인치가 들어간다. 순정 내비가 추가되면서 블루링크, 그러니까 뭐 내 스마트폰으로 차량에 미리 시동도 걸고 에어건도 켜두고 현대해상 기준 자동차 보험료도 무려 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을 받는 친구, 그리고 기존에도 있던 스마트폰 어플을 사용할 수 있던 폰 프로젝션, 현대 카페이, 무선 업데이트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 친구는 내가 평균 이상의 주행을 해, 그리고 차량을 오래 운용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셔도 뭐 후회될 건 거의 없는 친구. 거기에 팔십구만 원 상당의 스마트 센서와 함께라면 앞 차량과 거리를 조절하면서 내가 설정한 속도로 주행을 해주던 스마트 크루즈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지피에스 기반으로 고속도로 곡선 구간, 카메라 단속 구간에서도 알아서 감속을 하는 이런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바뀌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 추가되면서 차로 중앙을 좀 더 잘 지키면서 그렇게 달리게 해준다. 요 두 가지가 내비게이션과 함께 쿵짝이 정말 잘 맞고요. 그 외에 뭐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까지만 인지하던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 요렇게 내가 좌회전할 때 맞은편에서 오는 요런 새빨간 친구도 인지를 하는 그런 친구로 바뀌고, 내가 주행할 때 사각지대에 있는 차량을 경고해주고 사고 위험 시 제어까지 도와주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내 차량에서 사람이 하차를 할 때 차량이 접근 시 경고까지만, 뭐 쏘렌토나 싼타페 그 정도부터는 문을 잠궈주는 보조가 들어가지만 스포티지 투싼급에선 경고까지만, 그리고 내가 후진할 때 좌우 차량을 경고 후 사고 위험 시 제동까지 도와주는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 내 차량에 뭐 사람이나 짐을 두고 내리면 정말 귀찮게 알려주는 후석 승객 알림, 레이더 방식이 아니라서 정말 뭐 모기 새끼 한 마리만 날아댕겨도 후석에 승객이 있다고 알려준다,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 친구 역시 내가 고속도로를 간간히 타, 아니면 조금 더 안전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선택했을 때 후회될 건 거의 없고, 나중에 되팔 때 역시 내비게이션과 마찬가지로 값어치는 충분한 친구. 예를 들어서 투싼이 불고기 버거야 오천 원이야. 그럼 이 스마트 센서와 내비게이션은 콜라와 감자튀김, 그 친구들을 대략 한 천 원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인데요. 야, 단품이 오천 원, 세트가 육천 원이면 세트 먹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내비게이션과 스마트 센스는 어떤 현대기아 차량을 구매하시든 꼭 선택해 주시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오십사만 원 상당의 convenience로 윗등급부터는 기본이긴 하지만 이렇게 일렬의 열선과 통풍 시트, 한국인에게는 브레이크 페달보다 더 중요한 가죽 열선 핸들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제 윗등급과 가격 차이가 대략 한 삼백만 원 그 정도가 차이 났는데 백만 원 상당의 내비게이션 패키지와 이 convenience는 기본, 거기에 기타 옵션들이 낑겨가는데 그거는 계산기를 잘 두드려 보시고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오십만 원에 이 옵션이 단데 가격 때문에 선택을 안 한다? 나중에 차량을 되팔 때 정말 개박살이 날 수 있는, 거짓말 아니고 요거 없는 차는 진짜 가격이 개박살이다. 여러분들이 중고차 사는 입장에서도 이제 감가를 먹어서 이 정도의 옵션이 들어간 차량과 안 들어간 차량이 한 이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 그러면 무조건 이 옵션이 들어간 걸 선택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옵션이 안 들어간 차량들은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팔리지도 않고 그런 안타까움이 있으니까 이거는 꼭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다음은 육십구만 원 상당의 익스테리어로 한 사이즈가량 커진 십팔 인치 휠 타이어, 또한 기존 노란색 헤드램프에서 이렇게 하얀색 엠에프알 타입 엘이디 헤드램프, 그러니까 뒤에 반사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작동하는 방식, 또한 엘이디 테일램프, 전면부 방향지시 등이 이렇게 엘이디로 또렷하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옵션 역시 윗등급에서도 추가 옵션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 친구. 디자인 옵션은 백 퍼센트 그냥 본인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이십오만 원 상당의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시트와 크래쉬 패드, 도어 센터의 패턴 디자인, 그리고 약간이나마 ambient 무드램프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윗등급에선 구성이 살짝 바뀌는 아예 다른 옵션이 되어버리니까 이런 옵션을 기본 등급에서 그냥 아싸리 선택할래 하시는 분들은 뭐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최종 차값을 알아보자면 투싼 하이브리드 가장 기본 등급인 모던 이륜구동의 기본 차값 하이브리드 할인과 세금 포함 약 삼천백팔십만 원, 여기에 필수 옵션인 내비게이션과 convenience, 스마트 센스 이렇게 세 가지를 추가한다면 삼천사백사십만 원 이 정도가 나오고요. 나머지 옵션들은 이 값에 더하거나 빼서 계산해보시면 되겠죠. 오늘 할부금 역시 이 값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이 기타 비용을 제외한 삼천이백칠십만 원을 전액 할부 시 현대기아의 평균금리 오 퍼센트 중반대 기준 삼십육 개월에 약 구십구만 원, 육십 개월에 육십삼만 원, 선납금을 오백만 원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오십육만 원, 삼십육 개월에 팔십구만 원, 선납금을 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칠십사만 원, 육십 개월에 사십칠만 원, 선납금을 천오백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삼십칠만 원, 삼십육 개월에 오십구만 원, 선납금을 이천만 원 납부한다면 이십사 개월에 육십삼만 원, 삼십육 개월에 사십삼만 원, 육십 개월에 이십팔만 원, 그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